안녕하세요, 우리 친구들. 한 주간 잘 지냈나요? 와, 벌써 한 주가 다 지났네요. 우리 친구들 실내에서 마스크 쓰기 잘 하고 있나요? 우리 마스크를 잘 착용해야지 코로나도 피하고요. 그리고 건강에 우리 다시 만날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밖에 있을 때는 깝깝할 때는 조금 벗어도 괜찮은데 실내에서는 꼭 마스크를 써서 잘 지냈으면 좋겠어요. 아, 그래요. 또 우리 출석을 한번 불러볼까요? 짜잔! 자, 이제 출석을 불러볼까요? 이번에는 출석을 조금 색다르게 불러볼 거예요. 제가 노래를 부르면요, 어, 우리 친구들이 여기라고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준비됐어요? 오늘은 나이가 많은 친구부터 한번 해볼게요. 윤서부터 해서 우리 예리까지 해볼 거예요. 준비됐죠? 예! 네, 좋아요. <laughs> 자, 그러면 한번 가보겠습니다. 딴따란 따란 따란 딴딴 따란. 윤서는 어디 있나? 여기. 예람이는 어디 있나? 여기. 하준이는 어디 있나? 여기. 지윤이는 어디 있을까? 여기. 소리는 어디 있나? 여기. 루리는 어디 있나? 여기. 하율이는 어디 있나? 여기. 리안이는 어디 있을까? 여기. 리온이는 어디 있나? 여기. 예은이는 어디 있나? 여기. 예리는 어디 있나? 여기. 목사님은 어디 있을까? 여기. 와, 출석 너무 잘 불러줘서 고마워요. 자, 그럼 이제부터 우리 찬양하면서 예배를 주님께 드리도록 해요. 우리 기쁜 마음으로 찬양할 준비 됐나요? 자, 그러면 찬양 출발! 지금은 기도하는 시간이에요. 두 손 모으고 눈 감고 고개 숙이고 우리 함께 기도해 볼까요?
하나님 아버지, 유치부 친구들을 어, 즐겁게 해주고, 음, 음, 코로나 안 걸리게 해주세요. 음, 그럼요. 음, 친구들, 매일매일 유치부 예배 때 오면 좋겠어요. 음, 그 다음 뭐야? 음, 뭐더라? 음, 예수님은 사랑하는 마음 주세요.
예수님을 사랑하는 예수님 이름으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이번 시간은 말씀 시간이에요. 오늘 말씀 제목 다 함께 읽어볼게요. 사랑이 가장 으뜸이에요. 무엇이요? 사랑이 어떻다고요? 가장 으뜸이에요. 말씀은 고린도전서 십삼 장 십삼 절 말씀입니다. 목사님이 읽어줄 때 귀 기울여 드려보세요. 그런즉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는 항상 있을 것인데 그 중에서 가장 위대한 것은 사랑입니다. 고린도전서 십삼 장 십삼 절 말씀 아멘. 말씀 충전! 어, 콩콩이가 오늘 아빠한테 자전거를 배워요. 우와, 보조바퀴 두 개를 떼고 이제 바퀴가 두 개 달린 자전거를 타는 거예요. 어어어어, 그런데 중심 잡기가 정말 어렵네요. 어, 뒤뚱뒤뚱 넘어질 것만 같아요. 아빠가 뒤에서 콩콩이 자전거를 잡아주세요. 다행히 넘어지지 않고 자전거를 연습할 수 있어요. 콩콩이는 자전거를 잘 타게 될 때까지 아빠가 자전거를 잘 잡아주실 것을 알아요. 이런 마음이 바로 믿음이에요. 믿음은 눈으로 확인할 수는 없지만 우리에게 큰 힘을 줘요. 지금은 아빠가 잡아줘야 하지만 힘든 연습을 마치면 언젠가 콩콩이 혼자서도 싱싱 달려서 교회도 가고 친구 집도 가고 엄마 아빠와 자전거 타고 공원에도 갈 거예요. 그날을 생각하며 즐거워하는 마음, 그게 바로 소망이에요. 소망은 나중에 일어날 일을 바라보면서 지금 기뻐하는 마음이래요. 콩콩이도 기분이 좋아져서 더 열심히 연습했어요. 믿음도 소망도 우리 마음에 큰 힘을 줘요. 오늘 바울 선생님의 편지에도 이 세상 마지막 날까지 남아있는 것이 이런 것들이라고 했어요. 그런데 믿음보다 그리고 소망보다 더 좋은 마음이 있대요. 그게 뭘까요? 우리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준비됐어요? 그럼 우리 함께 말씀 속으로 뿅뿅!
아, 그 마음은 바로 사랑이에요. 우리가 매일 듣는 말, 그리고 자주 하는 말이 있지요. 엄마, 사랑해요. 아빠, 사랑해요. 친구들아, 사랑해. 이런 말들을 자주 했을 거예요. 그런데 사랑이 진짜 으뜸인 이유는 우리를 위해 예수님을 보내주신 하나님의 마음이 바로 사랑이기 때문이에요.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 대신 벌을 받고 죽으신 건 예수님이 우리를 정말로 사랑하시기 때문이에요. 높고 높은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 이 낮은 땅으로 오셨어요. 그리고 우리를 위해 목숨을 버리셨어요. 이것이 진짜 사랑이에요. 사랑은 하나님의 마음이고 예수님의 마음이에요. 우리는 이렇게 고백할 수 있어요. 하나님은 사랑이세요. 마음속에 예수님을 모신 사람은 하나님의 사랑을 다른 사람에게 나눠줄 수 있어요. 사랑은 예수님이 우리에게 해주신 것처럼 행동으로 보여주는 거예요. 사랑은 예수님처럼 오래오래 참는 거예요. 또 쉽게 화내지 않아요. 또 사랑은 예수님처럼 다른 사람을 향해 친절한 거예요. 사랑은 예수님처럼 어렵고 힘든 사람의 친구가 되어주는 거래요. 또 사랑은 다른 사람이 잘되고 기뻐하는 것을 함께 기뻐하는 마음이래요. 사랑은 뽐내지 않아요. 또 다른 사람의 마음을 기분 나쁘게 하지 않고 다른 사람의 잘못을 덮어줄 수 있는 마음이에요. 그래서 사랑이 있는 곳은 어디든 행복해져요. 우리 친구들도 예수님이 나를 사랑하신 것처럼 가족과 친구들 그리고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사랑하며 살았으면 좋겠어요. 또 얼굴을 본 적이 없더라도 내가 도울 수 있는 사람이라면 함께 도와주고 사랑을 베풀어주면 좋겠어요. 오늘 바울 선생님이 보낸 편지에서는 마지막까지 우리와 함께 할 수 있는 마음들을 배웠어요. 그것이 뭐였죠? 믿음, 소망, 사랑. 그런데 이 세 가지 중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사랑. 맞아요. 사랑이에요. 사랑은 예수님의 마음이고 하나님의 마음이라서 예수님을 주인으로 모신 친구들은 사랑할 수 있다고 배웠어요. 우리 친구들 한 주 동안도 많은 사람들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친구들이 되기를 바래요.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주기도문을 함께 하면서 오늘 예배 마치도록 할게요. 준비, 시작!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잘했어요. 그럼 우리 다음 주에 또 만나요.